2번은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것은 덜 열려있다. 다양한 해석에, 이런 종류의 해석에, 이런 종류의 해석이라는 건 다양한 해석을 얘기하는 거였잖아. 다양하게 해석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5번 이 정답이었겠죠. 자, 넘어가셔서 4번이요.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 해야 될까? 그렇지. 3번이겠지. 있는 그대로. 기술 발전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인간 신체가 더 중요해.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몇 번이요? 자, 광고에 노래 사용돼. 그런데 우리한테 그 풍부한 경험을 제공하지 못해. 그래서 사람들이 반대해. 별로 안 좋아해. 에 대한 얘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7번이요. 똑같은 거지. It is hard. 어렵대. 뭐 하기 어렵다 그랬어? 거부하기 어려워가 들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인간의 노력이 그 과학기술보다 뭐 한다고 믿어? 더 크다고 믿어. 또 중요하다고 믿어. 이게 들어가야겠지. 자, 그럼 일단 거부하다라는 얘기로 한다면 2번, 4번 탈락이고 1, 3, 5 중에 우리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validate 하면은 타당성을 입증하다 라는 뜻이죠. 그럼 타당성을 입증하다가 여기 들어가게 되면 과학기술의 타당성을 입증하는 거야. 전혀 틀리지. 얘가 더 좋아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5번도 마찬가지야. intensify 하면 강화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과학기술을 강화한다고 믿어. 전혀 아니지. 뭐가 들어가야 돼? outweigh가 들어가야겠지. 얘가 들어가야지 압도하다, 더 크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endeavor이 더 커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3번이 정답이겠죠. 자, 그 다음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물어봤고요. 정답은? 5번이겠지. 뭐가 우리를 반대하게 만들어? 그 광고에 사용되는 노래를 뭐가? 다양하게 해석되지 않는 거, 감정적인 연결을 해치는 거, 이 얘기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9번에 주제로 알맞은 거 몇 번?
5번이에요?
5번이죠. 음악의 영향력이요. 광고에서 사용되는 음악의 영향력. 근데 뭐 하는 데 있어서? 음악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광고에서 사용하는 음악에 주는 영향력. 우리가 음악을 경험하는데 어떻게 만나 그랬어? 그 감정적인 연결을 끊어버리고 덜 풍부한 해석을 제공한다 라고 얘기했잖아. 이 얘기가 들어가려면은 이 부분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요. 4번은 문제. 응? 그치. 광고하고 있는 제품 안에서 음악이 야기하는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제품에 어떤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게 아니죠. 음악이 제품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5번이 정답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되시고 아까 했던 거 지금 다시 나눠주고 답 부를게요. 서진이, 민주, 연재, 현이, 서영이. 자, 일단은 답을 먼저 불러줄게. 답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자, 1번에 4번, 2번에 4번, 3번에 3번, 4번에 1번, 5번에 1번, 6번에 2번, 7번에 4번, 8번에 2번, 9번에 4번, 10번에 4번, 11번에 4번, 12번에 2번, 13번에 4번, 14번에 3번, 15번에 4번, 16번에 3번, 17번에 3번, 18번에 4번, 19번에 5번, 20번에 4번, 21번에 3번, 22번에 2번, 23번에 2번, 24번에 3번, 25번에 3번, 26번에 1번, 27번에 3번, 28번에 1번, 29번에 4번, 30번에 4번. 아, 미안, 5번. 31에 5번, 32에 3번, 33에 1번. 자, 틀린 개수 마이너스 써주세요.
아,
인사가 뭐예요?
어? 나 사무실에서 죽는 줄 알았는데 한 줄 알았는데 싫어. 나이스 지하철 아니야? 안 보이지? 누가? 잘 썼어요. 외식 근데 줄이 엄청 많아. 줄이 왜 줄? 글씨체도 많이 써서. 나 신데? 그냥 시를 설명했어.
이거는 4번이고 패시브인가?
약간 시를 얘기잖아.
아니야, 패시브 이거.
이렇게 말하고 있어. 뭐를 하는 거야. 시를 준비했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쌤이 바로 계속 계셔가지고 아예 못했어.
자, 질문이요.
4번이요.
4번이요. 4번은 어휘의 쓰임이라고 하긴 했는데 어법, 어휘 둘 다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야. 그 수업할 때 강조했었어요. 정답 1번이었지. 여기 원래 뭐였지? 무슨 내용이 들어갔어야 돼? 관객들 사이에서, audience 사이에서 대응하는 점을 가져 였어. 근데 어떤 대중이었죠? 미디어에 관심을 갖는 대중이었어. 따라서 관심을 갖다, 집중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라고 할 때는 attend가 아니라 attend to를 써야지 그 의미라고 했었지. Attend만 들어가게 되면은 그냥 참석하다의 의미가 돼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attend to를 쓰셔야 되고요. 모두 안 돼. 전치사가 있지만 attend on은 또 안 돼요. attend on 하면은 시중들다 라는 의미야. 그래서 전치사가 붙어 있더라도 의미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attend to를 쓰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애들은 얘네들이 바뀌었나? 3번 같은 경우 아까 전에 물어본 사람들이 많았는데 얘 절대 헷갈리면 안 돼. make 5형식이고 목적어 목적 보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의 it은 스토리야. 그 이야기가 의제겠지. 그 의제가 중요한 입장을 위치를 부여받는 거야. 지가 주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의미상 수동이고요. 그 다음에 give 같은 경우는 4형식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남아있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수동의 PP로 쓴 거 잘 썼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 자리는 원래 significant 자리였는데 considerable 이라는 상당한 동의어로 바꿔놓은 거고요. intense 이 자리는 profound 자리였지. 그래서 심오한 이라는 의미를 지금 intense로 바꿔놓은 거예요. 자, 또
7번.
7번. 자, 7번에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얘는 살짝 애매해. 4번이 정답이기는 한데 avoiding이 살짝 애매해요. 그래서 만약에 avoiding이 없이 사람들은 이 생각이 emerge 하면 나타나는 거잖아. 나타나는 것을 계속해서 멈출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거는 반추에 대한 얘기 맞지. 그래서 이게 지금 반추가 뭐냐면 컴마 찍고 동격으로 설명 들어가 있는 거잖아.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뭐? 지금 뭐?
아, 4개 틀렸는데 5개 틀렸다 좋아가지고 제가.
자, 나머지 1, 2, 3, 5번 중에 질문 있어? 선지 중에? 이해 안 가는 거? 없어? 응. 반추에 대해 설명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또
16번에 3번이요.
몇 번에?
16번에 3번이요.
16번에 아니었던 것 같... 맞아 맞아. 3번. 어디가 틀렸지? 3번에? 3번에 어디가 틀렸어요? 여기가 틀렸지. intentionally요. 연결한다. 그 광고랑 연결한다 있는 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어? Unintentionally. 고의는 아니야. 의도치 않게 연결이 되고요. 또 뭐한대? Unconscious. 무의식적인 연결고리를 만들어내요. 라 그랬어요. 그래서 뭔가를 의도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의식하지 않고 고의가 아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지. 그래서 intentionally라는 단어 때문에 틀린 거예요. 또 질문?
11.
11? 자, 11번에 내용과 일치하는 거 물어봤고요. 정답은 4번이지. 그러니까 주제문을 찾는 게 아니라 이 내용 안에 들어가 있으면 돼. 여기서는 그 영양실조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양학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사회 정책적 접근을 취하는 거지. 그러니까 영양학이 정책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 효과가 어떻다 그랬어? 괜찮았어. 효과적이야. 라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4번 내용이 맞고요. 1번 같은 경우는 이 early 부분이 틀렸지. 19세기 말이 돼서야 인간이 적용했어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어디가 틀렸어? 요 두 개의 위치가 바뀌었지. 이성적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걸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 라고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요. 3번도 같은 맥락이에요. 사람들은 식습관이 있거든. 근데 어떤 방향으로 향하는 식습관이래? 영양적인 밸런스를 추구하는. 너네만 생각해봐. 너네 영양소 다 짜서 먹어? 맛있는 거 먹잖아. 뭐라 그랬어? 먹어야 하는 거 안 먹고 먹고 싶은 거 먹는다. 그건 영양적인 밸런스랑 상관이 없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3번 틀린 거고요. 자, 5번 같은 경우는 어디가 틀렸지?
Only for the poor 이 틀렸죠. 제일 마지막에 가난하든 부유하든 이라고 해서 rich or poor한테 다 좋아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틀려서 정답은 4번이었어요. 또 질문.
31번이요.
3, 몇 번? 30과 31. 자, 일단 30번은요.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것은 물어봤지. 여기서의 주제는 이해하지 못한 거 정답 5번이었지. 그쵸? 어디가 틀렸어? 일치한다가 틀렸죠. 원 정도에 대한 의견을 일치한다가 아니라 법이 그래 뭐 법으로 할 수 있겠지. 근데 뭐라 한다 그랬어? 어떻게? 그 방법과 그 정도는요 엄청 달라 라고 얘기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일치한다 라고 했던 부분이 틀렸죠. 나머지는 다 맞는데 정답 몇 번 했어? 3번은 여기가 이게 주제문인 거야. 어떤 행동을 법으로 금지하는 것이 그 행동을 비도덕적이라고 하는 건 아니야. 이게 그거잖아. 불법이 비도덕은 아니야 가 이 글의 주제문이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 지금 어디 나와 있어요? 요 자리에 나와 있는 거지. 어떤 행동을 불법화한다고 해서 범죄화하는 것이 꼭 그거를 부도덕하게 만드는 건 아니고요. 또 어떤 행동이 비도덕적인 행동이라고 해서 반드시 법으로 금지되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나와 있었죠. 31번은요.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일치하지 않는 거 몇 번이지?
다 5번이요.
어, 그치. There is no difference라 그랬잖아. 이 법과 도덕 사이에 차이가 없다. 뭐라는 점에서요? 걔네가 법적 시스템의 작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관점에서, 얘네가 영향을 끼친다는 관점에서 법이랑 도덕 사이에 차이가 없어. 차이가 없다는 건 무슨 얘기야? 같은 길을 향해 간다라는 거지. 근데 얘 주제 자체가 뭐였어? 같은 길을 향해 가는 게 아닐 수도 있어. 가 이 글의 주제였기 때문에 difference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틀렸죠. 정답 몇 번 했어?
4번이요.
Moral socialization is the process of develop the notion about what kind of behavior they should do properly. 너무 맞는데? 도덕 사회화에 대한 얘기잖아. 도덕 사회화는 과정이다. 그 개념을 만들어주는 과정이야. 근데 어떤 개념? 그들이 해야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특정한 상황에서 적절하게 해야 하는 어떤 종류의 행동이 뭔지, 뭐 행동이 어떤 종류에 있는 건지를 알려주는 게 도덕적 사회화야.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지. 법 사회화라는 것은 법을 따라야 돼. 그 책임감을 알려주는 거라면 도덕적 사회화라는 거는 의무를 주는 거지. 근데 어떤 거야? 적절한 행동이 뭐냐면 사회적 기준이 뭐냐면에 대한 얘기야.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니까 답은 맞았어. 됐어요? 됐어? 자, 그래서 일단 얘는 여기까지 보시고요. 얘 요거 나눠줄게.
이게
서영이, 현주, 지민이, 연재, 현이,
왜 글씨가 약간 좀
하연이. 여기는 지금 타임에 틀린 사람이 아무도 없나? 그런데? 나 숙제 안 줬지? 그치?
어떻게
뒤로 넘기시고요. 민주. 넘기시고요. 민주. 그 테스트 교재가 아직 안 나왔어. 그래서 어차피 오늘 문제 3문제짜리 변형 문제 푸는 것도 숙제 별로 안 나가거든. 숙제 풀 게 별로 없거든. 그래서 목요일에는 테스트 책이 나올 거야. 그 교재가 나올 거고. 그래서 그때 한 번에 오늘 했던 것까지 과제 배부할 거고. 지금 얘 준 거는 18부터 29강까지 주관식 문제예요. 서술형 문제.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최대한 다 해서 가지고 오세요. 다음 시간에 정답 체크해서 같이 확인을 할 거고. 시간이 아직 남았지? 구두할 거야.